반갑습니다. 망붕이 여러분들. 오늘은 무기는 어떤 걸 사야 되며 인챈트는 어떤 걸 하면 좋을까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지금 쓸 수 있는 무기는 세 가지 있다. 그죠? 밀레시안 105제, 아르드리 110제, 그 다음에 오르나 무기 115제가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인가? 좀 전에 올린 영상에 망붕이는 왜 떠나는가 이런 주제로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떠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중간 스펙도 있겠지만 최상위 스펙을 찍은 사람들이 많이 빠져요. 근데 사실 이 게임이 되게 오래되다 보니까 그 유저 수가 빠지면 정말 <laughs> 눈에 띄게 차이가 나긴 합니다. 각설하고 무기는 세 가지 종류를 알려드렸는데 결국에 우리가 써야 될 거는 뉴비 분들이나 아르드리 무기를 추천합니다. 지금 제가 템 세팅이 완벽하게 되지 않은 상태를 고려하더라도 빠정컷 입장이 다 되고 지금 제일 높은 단계가 로울란의 바람인데 여기 빠정컷이 크리가 236에 밸런스 100이에요. 물론 이제 다른 인챈트 영향도 있겠지만 무기는 아르드리 무기를 들고도 별 문제가 없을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무기는 어떤 걸 사야 되냐? 일단은 무기를 싸게 구하는 방법은 한 가지 방법이 있죠. 지금 장비 이전 시스템이 나왔기 때문에 무기 중에 가장 싼 걸 구매한 다음에 옮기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일단 11강 정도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좀 싸게 하고 싶으면 예를 들어서 내가 카인데 그냥 여기 보이는 11강 무기 중에 사셔도 되고 11 아니면 12를 사면 되는데 11은 지금 거의 4,000대였고 12는 가격대가 한, 오, 이건 정말 싸다. 정말 악성 재고 중에 하나거든요. 활도 안 사, 사이드도 안 팔려. 그럼 이런 거 사서 그 캐릭 110 찍어주고 옮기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직접 구매하셔도 됩니다. 예전에는 13강을 많이 추천을 했었는데 왜 갑자기 12강을 추천하냐면 아무래도 강철인장 보급 이벤트 때문에 이걸 계속 퍼주다 보니까 지금 자르딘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이게 115 패치 전까지는 적어도 50, 60대를 유지했었는데 35만대로 추락을 하면서 강화하는데 부담이 엄청나게 줄었어요. 그래서 무기를 그렇게 추천드리고, 그럼 무기를 샀으면 우리가 인챈트도 해야 무기를 쓸 거 아니에요. 해봅시다. 가장 저렴하게 가성비가 잘 나오는 인챈트가 불이입니다. 접두는 불이고 전미는 단재인데 가격이 지금 불이나 단재 같은 경우에는 조각이 가격이 2배 정도 되는데, 조각작을 하는 방법은 퍼거스가 파는 무기를 일단 어느 정도 많이 삽니다. 저도 지금 보면 뭐 심판이 발린 게 있고 여러 가지 있죠. 그런 걸 사서 불인을 안 채우고 인챈트를 시도하다 보면 실패했을 때 이렇게 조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굳이 비싼 인챈트의 룬 이런 거 사지 마시고, 여기에 뭐 그냥 사가지고 단재 같은 경우에는 뭐 운이 좋다면 4장 사서 40만에 붙일 수 있을 것이고, 불이는 4장 5장 정도 사면 됩니다. 그래서 조각 4개를 합쳐가지고 무기에 발라주시면 된다. 아니면 내가 여유가 좀 더 있어, 크리 1이 더 필요해 라고 하시면 혼돈애를 가시면 되겠고, 나는 단재를 안 가도 될 만큼 크리가 조금 넉넉하다 그러면 신념으로 가시는 방법도 있고, 근데 신념부터는 6랭크 인챈이기 때문에 아스테라 무기를 제작하신 다음에 터트리거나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불이나 단재보다는 좀 가성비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나는 좀 더 사정이 넉넉해 라고 하시면 혼돈에다가 원한 붙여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번 이렇게 설명하기보다 여러분들이 좀 알면 좋은 시스템이 있어요. 무기에 우클릭을 찍으면, Alt 우클릭을 찍으면 되는데, 기본 세팅이 저랑 다른 분들은 우클릭만 찍어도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인챈트 찍은 다음에 인챈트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니까 여기서 잔혹화는 뭐지? 하면서 스탯도 한번 보고, 그러면 지금 가장 좋은 제일 높은 인챈트가 뭘까? 이거 눌러보고 이렇게 한번 비교해보고, 그 다음에 인챈트 구매하기 누르면 여기서 바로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잔혹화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으니까 뉴비들이 가장 필요한 게 뭐겠어요? 빠른 던전 컷 뚫어가지고 빨리 상위 던전 맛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른 세팅이 다 돼 있어야 이 인챈트를 쓰는데, 그게 아니라면 그냥 혼돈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